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중풍병자와 친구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내용은 뭐냐? 네 종류의 사람이 등장인물이 나옵니다. 네 종류의 사람. 중풍병자가 등장하고 또 바리새인 서기관, 그리고 예수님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또 네 종류, 네 친구들, 그러니까 네 친구들, 중풍병자의 그 친구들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이렇게 네 종류의 사람을 등장시켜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가 말씀을 통하여 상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중풍병자의 친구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환자를 보고 불쌍한 마음이 들기 때문에 그들이 헌신적으로 전도하는 내용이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명의 친구가 예수님께로 데리고 와서 오늘 병고침을 받고 죄사함을 받은 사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나, 모든 사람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선교의 대상이다. 다시 말하면 전도의 대상이에요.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겉으로는 건강하고 멀쩡해 보이지만 영적으로는 이미 중풍병자예요. 병들어 있습니다. 영적으로. 그래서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교회 안에도 영적으로 건강한 교인들이 있어야 돼요. 교회를 나오다 말다 왔다리 갔다리 하는 사람들은 이미 중풍병자와 똑같은 그러한 영적인으로 죽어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으로 영과 육이 강건해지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우리 현대인들은 바쁘기 때문에 교회 주일 성수를 밥 먹듯이 빠지는 분들이 많아요. 바쁘다는 이유로. 그런데 주일 성수는 목숨을 걸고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그래서 주일날이 첫날이에요. 그래서 한 주를 시작하는 제일 중요한 날이 바로 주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월요일부터 한 주가 시작되는 걸로 알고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계산 방법은 한 주가 언제 시작되죠? 주일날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무슨 봉사활동을 하고 뭐 화장실 청소, 뭐 주방 청소, 뭐 전도 뭐 이런 걸 한 주씩 한 주씩 돌아가면서 이번 주는 몇 구역이 담당하고 다음 주는 여선교회가 담당하고 그 다음 주에는 남성교회가 하겠습니다. 뭐 구체적으로 한 주가 그러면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줄 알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계산을 하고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의 계산 방법은 주일부터 시작해서 토요일까지가 한 주예요.
달력에도 일, 월, 화, 수, 목, 금, 토. 근데 세상 사람들은 한 주씩 뭘 맡아서 하겠습니다. 뭐 직장에서 아, 예를 들어서 이번 주는 어느, 어느 파트에서 하고 이번 주에는 어느 파트에서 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계산 방법은 월요일부터 일, 주일까지, 주일이라는 표현도 안 해요. 이제 일요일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계산 방법이 세상 사람들과 우리 믿는 사람들하고는 확실히 구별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별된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전도의 대상이고 선교의 대상입니다.
아멘.
그 영혼을 구원시키려면은 불쌍한 마음이 들어야 돼요. 또 사랑하는 마음이 들어야 돼요. 유황불이 펄펄 끓는 지옥불로 들어간다는 그 사실을 알 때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래서 그 사랑하는 마음, 그런 마음이 들어야 될 이 내 친구들이 헌신적으로 수고하고 봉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우리가 관심을 갖고 주변을 잘 살펴봐야 돼요. 주변에 나 혼자만 예수 믿다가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요. 전도의 열매를. 그래서 관심을 갖고 주변을 잘 살펴봐야 돼요.
아멘.
그래서 자가용을 갖고 세상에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주일날은 전도하는 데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밖으로 들로 산으로 놀러 다니는 데 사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승용차로 이웃의 환자를 또 모시고 교회에 와서 열한 시 예배를 드리고 제일 앞에 앉아가지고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듣게 하고 또 목사님의 안수 기도를 받고 치료함을 받고 전도를 받고, 이게 바로 내 친구가 한 일이에요. 이러한 일을 우리가 감당해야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야 돼요.
아멘.
그렇지 않으면은 안 돼요. 부끄러운 구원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오늘 본문에 나온 이 네 종류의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값진 상급과 면류관을 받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정말 값어치 있고 보람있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 환자를 불쌍한 마음이 들고 측은한 마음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즉시 행동으로 옮겨야 돼요. 우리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으면 즉시 행동으로 옮겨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바라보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는 고난과 영광을 동시에 겸하여 받아야 돼요. 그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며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오늘 그 마가복음 이 장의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신 동기부여가 되는 게 뭐냐? 바로 그 메고 온 사람들이 그 소망의 믿음, 또 인내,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메고 온 사람들이 협력하는 믿음, 또 그들의 사랑의 수고, 이런 것을 보고 예수님이 환자를 치료해 주십니다. 지금으로 말하면은 주거침입죄에 해당되겠죠. 어떻게 남의 집 지붕을 뜯어내고 기와장을 다 드러내고 구멍을 뚫어가지고 그 환자가 드러누워 있는 침대를 밧줄로 묶어가지고 거기 예수님 설교 말씀하시는 강대상 밑으로 그걸 들어서 밧줄로 내리는 그런 장면이 오늘 그 마가복음 이 장의 내용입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들어갈 수가 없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오신다는 그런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이미 가득 차 있어서 들어갈 곳이 없으니까 그들이 한 행동은 뭐냐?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집으로 다시 되돌아갈까 하다가 포기하지 않고 그들은 즉시 지붕 위로 올라갔대요. 그래서 지붕을 뜯어내고 구멍을 뚫어가지고 거기를 침대에 밧줄을 묶어서 네 친구가 들어내립니다. 그 환자를, 중풍병 환자를. 이러한 믿음을 예수님께서 보셨어요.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병든 자를 치료해 주시고 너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치신 방법은 어떻게 고쳤습니까? 죄를 사하심으로. 오 절 말씀의 내용입니다. 소자야 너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중풍병자를 치료하는 장면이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을 통하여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스러운 음성으로 소자야 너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침상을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고쳐주셨어요. 그래서 항상 죄사함을 받고 예, 그렇게 예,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고쳐주신 근본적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고쳐주신 거예요. 육신의 껍데기만 바라보면 안 됩니다. 껍데기 질병을 고친 게 아니에요. 속에 영적인, 영적인 죄사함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죄사하는 권세가 예수님께만 있다. 이거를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셨 내용입니다. 그리고 본인 자기 자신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 주셨어요. 그리고 또 고치신 결과는 어떻게 결과가 나왔냐? 바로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나음을 입고 자기가 누워있던 침대를 들고 집으로 걸어갔대요. 그 침대를 갖다가 환자가 들어누워있던 침대를 즉시 일어나서 걸어가라 하니까 예수님 말씀에 말 한마디에 그 환자가 벌떡 일어나서 침대를 들고 집으로 걸어갔다고 오늘 그 마가복음 이 장의 내용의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모든 사람들은 다 영적으로 볼 때에 중풍병자와 같이 살고 있어요. 겉으로는 멀쩡하지만 영적인 상태는 다 병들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교인이 돼야 됩니다. 영과 육이 강건해야 돼요. 건강한 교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돼요. 먹어야 삽니다. 말씀을. 그리고 말씀으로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말씀으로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기서 예, 발견하는 교훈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의 내용이, 마가복음 이 장의 내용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중풍병자와 그 네 친구들의 따뜻한 마음, 그 마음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고 배워야 됩니다. 그 네 친구들이 그 수고와 헌신적인 희생, 사랑, 이런 걸 우리가 본받아야 돼요. 그리고 예수는 제자들에게 사랑의 믿음을 보였어요. 사랑의 믿음을.
아멘.
사랑의 믿음을 보여야 돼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 환자를 치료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건이 있습니다. 뭐냐? 소자야, 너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우리가 몸이 아프고 병이 들고 질병이 오는 근본적인 원인이 바로 뭐냐? 죄 때문이래요. 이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죄 때문에 오는 질병입니다. 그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예, 말씀해 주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예, 오늘 그 마가복음 이 장에 그 네 종류의 사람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종류의 사람. 중풍병자, 그 다음에 바리새인, 그 다음에 예수님, 또 네 친구들. 그 사람들을 등장시켜서 우리들에게 어떠한 예, 교훈을 주시는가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됩니다. 중풍병자, 삼 절에 나오는 중풍병자. 많은 사람들이 다 현대인들은 바쁘게 살기 때문에 자신의 건강을 돌보지 못해요. 그래서 육적으로도 많이 어디 성한 데가 없이 다 아픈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나 영적으로 그 내면을 깊숙이 들여다보면은 영적으로 다 병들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교회에서 예배 시간에 예배를 잘 못 드리고 다른 생각을 하고 이런 게 다 영적으로 병들어 있어요. 건강한 교회는 어떠한 사람이 건강한 교회냐? 바로 예배 시간에 지각하지 않고 노트를 꺼내서 성경 말씀을 적고 목사님 설교 말씀을 계속 필기하는 습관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궁금한 게 있으면 예배 마치고 즉시 또 물어보고 노트를 들이대고 목사님 이건 어떠한 내용이죠? 뭐죠? 하면서 그러면서 신앙이 막 성장하는 거예요. 믿음이 성장하고 그래서 교회에서 청년회 회장도 맡고 또 남선교회 중요한 직책을 맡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내 가족을 다 전도하고 그런 일을 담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의 어린 시절도 날마다 이 적는 습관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습관적으로 적습니다. 그런데 어느 목사님은 어허 적지 마세요, 들으세요 막 그러는, 막 호통치고 야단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적던지 뭐 녹음을 하든지 상관없어요. 그 믿음이 성장하는 과정까지. 그래서 내가 예수 믿고 나의 믿지 않는 가족들을 다 전도하고, 그래서 주일날은 교회 나올 때 승용차에다가 내 친구들처럼 막 가족들을 한 가족 태우고, 어느 장로님은 봉고차에 열한 명의 가족을 태우고 교회에 온대요. 그래가지고 그 장로님은 그 며느리, 아들, 손자, 며느리, 뭐 큰애, 둘째, 셋째 해가지고 다 교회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면은 다 뿔뿔이 흩어져요. 성가대실로 가고, 어, 또 교사실로 가고, 또 다 뿔뿔이 흩어져요. 유아실로 가고, 또 애기 안고 유아실로 가고 해서 예, 예배를 드립니다. 성가대, 찬양대, 또 에, 음, 음악을 잘하는 사람은 또 올겐, 키보드, 기타, 뭐 드럼. 그, 그 봉고차 한 대 그 장로님이 그 작은 교회를 그 중대형 교회로 이끌어가기까지 그 한 가족이 다 희생을 한 거예요. 처음에는 작은 교회였지만은 교회가 성장하기까지 이 내 친구와 같은 사람들이 교회에 많아야 돼요. 우리 벧엘교회도 이런 내 친구와 같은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내 친구. 그 내 친구처럼 친구들을 데리고 교회로 나오고 또 축구공을 갖고 교회에 나오고 얼마나 멋집니까? 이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 교회가 작지만은 그래도 크게 부흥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비전이 있어요. 꿈이 있고. 왜? 젊은 청년들이 많이 몰려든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은 꿈과 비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은 꿈과 비전을 갖고 사는 거예요. 꿈과 비전을 갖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중풍병자가 나오고 또 서기관, 서기관 바리새인. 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약점을 자꾸 헐뜯고 비난하고 그들이 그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은 듣지만은 효과를 보지 못해요. 예수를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만 예수를 안 믿어요. 유대교인들. 그래서 예수를 깎아내리고 비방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이런 일을 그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은혜 받지 못한 불쌍한 죄인들이에요. 그래서 이들이 예수님을 어떤 죄를 뒤집어 씌웠냐? 신성모독죄래요. 너가 어떻게 죄사함을 받을, 죄사함을 하는 권세가 있느냐? 네가 하나님이냐? 네가 하나님이냐? 예수님께 막 대들고 그런 사람들이에요. 오늘날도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으면 안 됩니다. 절대로 교회가 부흥되고 성장하지 못합니다. 매일 시끄럽고 싸움이 일어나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중풍병자, 서기관, 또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의 질병을 치료해 주시고 영과 육을 강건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영원한 천국까지 인도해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능력자여 오병이어의 권세를 베푸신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항상 병든 자를 치료해 주실 때 하신 말씀이 소자여 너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다시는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죄를 짓지 말라. 꼭 이 말씀을 하시고 병을 고쳐주셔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미래까지 다 치료함을 받아야 돼요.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이 메어가지고 올세. 삼 절 말씀이에요. 네 사람이 중풍병자를 침대까지 다 들고 나왔대요. 그것도 네 명이서 다리 하나씩 붙잡고 들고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수님만 만나면 치료함을 받는다, 이런 믿음을 갖고 왔어요. 예수님을 만나야 치료함을 받는다. 방구석에서 대소변 받아내고 드러누워 있는 환자를 갖다가 들고 나오는 그 믿음이 얼마나 큰 믿음입니까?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많아야 돼요. 우리 벧엘교회도 혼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승용차로 같이 태우고 나오고 같이 택시 타고 오고 막 이런 그런 믿음에 있는 사람들이 아픈 사람이 와서 치료함을 받고, 그래서 교회가 막 부흥되고 성장해야 돼요. 벧엘교회면 나오면 목사님 안수기도 받으면 치료함을 받는다, 이런 소문이 막 퍼져가요. 교회가 막 크게 부흥 성장합니다. 예수님 시대에 목회하는 방법을 우리가 배워야 돼요. 그래서 누워서 꼼짝 못한 이런 사람을 갖다가 어떻게 밧줄로 묶어내렸대요. 지붕을 뜯어내고, 이런 엄청난 사건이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주거침입죄에 해당되겠죠. 기물파괴죄에 해당되는 거예요. 남의 집을 막 다 부서뜨리고 막 지붕을 다 뜯어내고 거기 밧줄로 묶어서 침대로 어, 그 침대째 막 드러내리니까 예수님의 서, 설교 말씀하시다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막 지붕에서 뭐가 침대가 내려오니까. 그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셨어요. 그 네 친구들의 그 간절한 믿음, 또 헌신적인 희생, 사랑하는 마음을 보시고 예수님이 고쳐주셨다고 오늘 본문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러한 네 사람과 같은 사람이 교회 안에 많이 필요합니다. 우리 벧엘교회도 이런 사람들이 필요해야 돼요. 그래서 항상 고침을 받아야 돼요. 성전에 그 앉은뱅이를 고치신 사건이 사도행전 삼 장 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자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시고, 또 안드레라는 사람이, 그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안드레라는 사람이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오병이어, 그걸 가지고 와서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걸로 이렇게 많은 사람을 어떻게 먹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축사를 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사건이 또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사, 선한 사마리아 사람 같은 사람이 또 우리 벧엘교회에 필요합니다. 한국교회가 건강해지려면은 안드레아 같은 사람, 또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 강도를 만나서 비참하게 쓰러져 있는 사람을 주막에 태워가지고 와서 돈을 주고 치료를 부탁하지 않습니까? 주막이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예요. 교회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름과 포도주를 사서 그 상처에 붓고 치료, 자기 돈을 다 드리고, 이렇게 사마리아 사람 같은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교회에는 이러한 사람이 있어야 돼. 또 어떤 사람이 있어야 되냐? 벧엘교회는 내 친구와 같은 사람이 필요한데, 아말렉 전쟁에서 모세가 기도할 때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아론과 훌과 같은 장로, 두 장로를 붙여주셨어요. 그래서 모세가 기도할 때 아론, 훌이 양쪽 손을 받쳐주는 그 기둥과 같은 그러한 믿음의 일꾼, 그러한 장로님이 필요해요. 그래야 교회가 크게 성장하지 않습니까? 우리 벧엘교회도 이런 믿음 있는 두 분의 장로님이 계셔서 전영태 목사의 기도의 손을 받쳐주고 교회를 성장시키면은 교회가 아마 건축을, 땅을 사서 건물 지어서 나갈 거예요. 그러한 믿음 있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교회 안에는 목사님 한 사람이 모든 것을 다 하는 것이 아니라 교인들이 함께 협력해서 기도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모일 때마다 떡을 떼고 사랑으로 하나 되고 저녁 기도에 힘쓰는 무리들이 날마다 더해가느니라. 아멘. 성령의 강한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셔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적으로 앉은뱅이 중풍병자처럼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건강하게 말씀으로 건강하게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영과 육이 강건해지고 건강해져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 친구들, 또 안드레, 또 그 선한 사마리아 사람, 또 아론과 훌처럼 이렇게 믿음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